안녕하세요. 우리 구디 여러분, 이디입니다. 오늘은 오래간만에 이 이디 채널의 슬로건을 한번 읊어보겠습니다. 자칫 이뻐 보이게, 하마터면 날씬해 보이게, 빨강노랑 사진빨보다 애매한 분위기빨을 실현하기 위해서 이 분위기빨, 분위기빨이 오늘 주제예요. 지금은 옷 말고 분위기로 입어라. 사람들은 제각기 자신이 좋아하는 분위기가 있어요. 난 약간 여성스러움이 좋아. 나는 편안한 캐주얼이 좋아. 나는 격식 있는 모던한 클래식이 좋아. 이렇듯 각자가 추구하는 분위기가 있어요. 그런데 이 분위기는 자켓, 바지, 스커트 하나하나 낱개 낱개를 보는 게 아니라 뭉뚱그리 전체적인 분위기를 봐야 해요. 저는 옷을 잘 못 입겠어요 유유 하시는 분들을 보면 상의는 뭐, 하의는 뭐, 이너는 뭐 이렇게 낱개를 따로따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낱개로 생각하지 마시고 한 탓으로 봐야 한다. 그러다 보면 전혀 안 어울리는 애들을 매치하거나 또 같은 분위기니까 너무 과하게 매치하는 경우가 많아요. 물론 요즘은 언밸런스하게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는 분위기의 옷들을 매치하는 경우가 대세예요. 저도 그런 분위기를 좋아하고. 그런데 자신이 만약에 나는 옷 입기가 아직까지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한 단계 한 단계 차근차근 밟아가는 게 좋아요. 옷이나 인생이나 드라마나 주요 주인공이 있고 얘를 보조해주는, 뒷받침해주는 조연이 있어요. 또 센스 있는 카메오로 정리하면 끝! 첫 번째, 플레어 스커트로 feminine한 분위기로. 플레어 스커트가 요즘 정말 많이 보이는데요. H라인 스커트는 차분하고 시크한 멋이 있지만 이 플레어 스커트, 에어라인 스커트는 여성스럽고 부드러운 분위기를 만들어줘요. 우리가 익히 잘 아는 로마의 휴일의 이 오드리 헵번의 환상적인 플레어 스커트, 정말 여성스럽고 이쁘죠. 물론 치마뿐만 아니라 조연을 담당하는 셔츠, 까메오의 이 깜찍한 스카프까지 어디 빠지는 게 없어. 허리 부분에 주름이 왕창 들어간 게더 스커트는 마른 사람에게 좋고요. 저처럼 배가 나온 분들은 주름이 없는 무주름, 박음주름, 살짝 주름이 좋고, 또 요즘은 플리츠를 잡은 A라인 스커트도 좋고요. 또 세로 라인에 포인트를 준 세로 절개 스커트도 아주 예뻐요. 같은 사람일지라도 이 H라인 입을 때랑 A라인 입을 때랑 분위기가 달라요. 그래서 오늘은 특별한 데이트가 있거나 여성스러운 분위기로 입어야 한다면 A라인 플레어 스커트를 입는 게 아주 좋아요. 스커트뿐만 아니라 플레어 A라인 원피스는 좀 더 깔끔하고 모던하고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줘요. 그래서 A라인 스커트도 이런 세련된 캐주얼한 분위기, 음, 너무 깔끔스럽고 이렇게 가방 힐에서 분위기를 잡아주면 좀 더 포멀한 느낌이 나고요. 또 이런 포멀한 클래식한 여성스러움, 또 럭셔리한 여성스러움, 이런 섹시한 여성스러움, 또 블라우스에서 느껴지는 러블리한 여성스러움, 또 요즘은 유니크한 아이템에 믹스 매치된 이런 트렌디한 여성스러움 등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가 있어요. 두 번째, 와이드 팬츠로 모던한 분위기로.
이 와이드 팬츠는 몇 년째 계속 유행이고 올해는 특히 high waist wide 팬츠, 거기에다가 벨트까지 얹어서 통바지를 입는 게 대세예요. 이런 와이드 팬츠도 턱주름이 강하게 들어간 팬츠는 배가 없는 얄미운 애들을 입으시고, 저처럼 배가 인격이신 분들은 무턱, 박음턱, 살짝 턱을 입으시면 좋고, 나는 말이야 다리가 안 길어 음 하지 마시고 상체가 상대적으로 하체보다 길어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발등을 덮어 어디가 바지인지 어디가 신발인지 모르게 입으면 다리가 덜 짧아, 아니 상대적으로 약간 길어 보여요. 또 면 팬츠는 캐주얼한 분위기로, 우분 정장 스타일의 와이드 팬츠는 포멀한 분위기로 연출하면 아주 좋고요. 특히 벨트를 메어주면 완성도가 좋고 더 깔끔해 보이고 포멀해 보여요. 면 팬츠의 티셔츠는 좀 더 영한 분위기를 주고요. 셔츠와 자켓은 포멀한 분위기를 만들어줘요. 또 우리 아중녀들은 이런 셋업으로 자켓과 와이드 팬츠를 입어주면 모던하고 미니멀하고 깔끔한 느낌을 주고, 또 체형에 따라 자신에게 맞는 소재의 와이드 팬츠를 입어야 하는데 좀 마르거나 다리가 부실한 분들은 빳빳한 면, 리넨, 데님이 좋고요. 좀 통통하거나 다리가 튼실한 분들은 후달달 원단, 폴리, 레이온, 시폰 등 하늘하늘한 소재가 좋아요. 그래서 와이드 팬츠도 이런 가벼운 활동적인 캐주얼한 분위기로, 또 깔끔한 모던 베이직한 분위기로, 또 이렇게 클래식한 분위기로 자신에게 맞게 티피오에 맞게 입으세요. 세 번째, 티셔츠로 캐주얼한 분위기로. 여름에 티셔츠는 말할 것도 없이 기본 아이템이고, 더워 죽겠는데 딱 귀찮아 할 때 이 티셔츠가 딱이에요. 우리 아중녀들은 심플한 티셔츠로 깔끔하게 입는 게 좋고요. 또 프린트가 들어간 티셔츠는 좀 더 영해 보이는데 너무 과한 프린트는 아니야 아니야 입지 마. 또 모던한 자켓 안에 입으면 훨씬 더 세련되고 시크해 보이고, 요즘은 이런 탱크탑을 안에 많이 입으니까 이런 시크하고 트렌디한 분위기를 만들어줘요. 또 스포츠에서 나온 아이템들이 많이 보이는데요. 미우미우가 이런 걸 잘해. 작년에는 테니스 룩 같은 분위기가 엄청나게 보이더만 올해는 피케 셔츠로 레이어드한 룩들이 많이 보여요. 특히 럭비 셔츠, 스트라이프 셔츠, 피케 셔츠가 많이 보이는데 저번 주 제니, 지코 새로운 앨범에서 이 럭셔리하고 힙한 스타일의 이 티셔츠 음 너무 이쁘죠. 노래도 엄청 좋더만. 또 요즘 한창 이슈인 뉴진스의 새 앨범에 민지가 입은 스타일도 아주 힙해요. 모자까지. 우리 아중녀들은 이런 스포츠 룩 좋죠. 너무 과하게 캐주얼하게 입는 것보다 정장 룩과 같은 포멀한 룩과 같이 입거나 또 모던한 아이템, 여성스러운 아이템과 같이 입으면 아주 힙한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이 티셔츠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서 모던하고 시크한 분위기로, 클래식한 포멀한 분위기로, 힙하고 트렌디한 분위기로 좋아하는 스타일로 연출해 보세요. 네 번째, 오버핏 자켓으로 시크한 분위기로. 제가 자주 말하는 모던하고 안 후줄근해 보이고 포멀한 느낌을 주는 가장 좋은 아이템은 뭐다? 자켓이다. 캐주얼한 느낌의 자켓 하나 걸쳐주면 엄청 세련돼 보이고, 이 스포르티브한 느낌에도 자켓 하나 걸쳐주면 아주 힙해 보이잖아요. 그만큼 이 자켓이 분위기 전환, 그 중에서도 level up 시키는데 아주 좋은 아이템이에요. 핏되고 딱딱한 정장 자켓보다는 약간 loose fit, 오버핏 자켓이 훨씬 더 영해 보이고 세련돼 보여요. 요즘 가장 시크한 무드는 버뮤다 팬츠 셋업과 입으면 엄청 세련돼 보이고, 청바지와 입으면 캐주얼한 분위기로 입을 수 있고요. 심플한 원피스와 입으면 모던하고 여기에 벨트를 메어주면 훨씬 여성스럽고 비율이 좋아 보여요. 또 약간 긴 상의에 숏팬츠를 입으면 발랄하고 여름에 아주 좋은 코디가 되고, 양말에 운동화를 신어주면 훨씬 더 영한 느낌이 있어요. 물론 크롭 티셔츠를 딱 입어주면 얼마나 좋아. 근데 우리는 자제해. 뱃살에 묻혀. 다섯 번째 유행템으로 트렌디한 분위기로. 이 유행템은 매번 바뀌기도 하고 또 한동안 지속되기도 하는데요. 올해 우리 아중녀들에게 가장 좋은 아이템은 슬링백이에요. 나 솔직히 슬링백 가방인 줄? 아, 요즘은 나도 모르는 영어들을 얼마나 써제끼는지 이게 헷갈려요. 슬링백, 샤인머스켓, 빌런. 이 빌런은 나 목티의 일종인 줄? 빌리고 런! 이 슬링백도 슬링백이지만 올해 특히 kitten heel이 많이 보여요. Kitten heel은 우리가 딱 좋아하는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의 낮은 힐을 말하는데요. 예전에는 약간 나이가 조금 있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요즘은 앞코가 뾰족하고 뒤축이 훌러덩 없는 이 슬링백 스타일로, 게다가 또 거기에 양말, 시스루 스타킹들을 신어서 트렌디한 분위기로 많이 보여요. 뭐 이 정도야 우리도 할 수 있잖아요. 양말과 구두를 깔끔하게 같은 컬러로 코디하거나 tone on tone이 가장 좋고요. 또 너무 컬러풀하면 다리가 짧아 보여요. 또 올해는 이 모던한 룩에 슬리퍼 형태의 일종의 이 쪼리 스타일 플립플랍을 많이 코디했는데요. 이 쪼리는 일본어이고 영어로는 flip-flop, 번역을 하자면 찰싹찰싹인데 이 걸을 때마다 뒤축에서 찰싹찰싹거린다고. 여튼 이 찰싹신은 여름 바캉스 룩이나 집 밖 슈퍼 갈 때만 신지 마시고 올해는 분위기를 모던하게 여름 포멀 룩을 한층 더 트렌디한 분위기로 입어보세요. 아마 우리의 분위기가 한층 업그레이드 된 걸 느끼실 거예요.
우리 구디 여러분 잘 보셨나요? 오월이지만 벌써 여름이 시작된 것 같아요. 장마도 남았고 아직 못다한 봄 분위기도 남았으니까 자신에게 어울리는, 자신이 좋아하는, 자신을 더욱더 돋보이게 만드는 분위기로 연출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꼭이요.
I could stay like this, forever following you.